네, 동역자 여러분, 오늘은 룻기서 4장 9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이죠. 자, 룻기 마지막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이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이제 나오미가 엘리멜렉의 땅을 파는데 누구한테 파느냐? 보아스에게 팔게 됐다 이 말이죠. 보아스에게 팔게 되었고, 이제 그 권한은 보아스에게 돌아갑니다마는, 만약에 룻을 아내로 맞이한다 그럴 경우에는 룻과 결혼해서 아들이 태어나면 그 권한이 자기에게 온 게 아니라 그 아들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안 하려고 하겠죠. 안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만약에 땅을 팔지 않고 계속해서 후손이 없어 끝난다. 그러면 그 다음 친족에게로 넘어가는 거죠. 어차피 나오미는 그 땅을 파는 게 더 좋아요. 팔아서 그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룻에게 후손이 생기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죠. 또 말론의 아내 모압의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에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함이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자, 그냥 나오미에게 땅만 사면 그 보아스는 그 역할을 다 하는 거예요. 첫 번째 기업 물을 자도 거기까지는 자기가 하겠다 그래서. 그런데 문제는 뭐니까 모압 여인 룻을 아내로 맞아진다는 거예요. 그것까지 보아스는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그 룻과 자기 사이에 자녀가 태어나서 그 가정에 대가 끊어지지 않기를 원한다. 나는 오늘 그렇게 하겠다라고 사람들 앞에서 선언하죠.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너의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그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이 하기를 원하노라. 사람들이 보아스의 이런 말을 듣고 축복하는 거죠. 그 집에 들어가는 여인 룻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세운 레아와 라헬 같은 그런 축복이 있기를 원하고, 또 그 여자로 말미암아 상속자가 태어나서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축복을. 그래서 땅의 권리가 엘리멜렉에게서 그 아들 말론과 기룐에게로 넘어갔죠. 처음에는. 그러다가 말론과 기룐에서 또 나오미에게로 넘어갔고, 아들이 없으니까 일단 권리가 어머니에게 넘어갔고, 나오미에게서 훗날에 룻에게 넘어간 거죠. 그런데 나오미도 죽고 룻도 아들이 없으면 자연적으로 여기서 끊기게 되고 그 다음 친척에게 넘어갔겠죠. 근데 이게 룻을 샀다는 의미는 인신매매가 아니에요. 돈 주고 사람을 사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기업을 물을 때 돈을 주고 물렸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그것을 뭐라 해야 될까, 나오미를 함께 샀다는 것은 그 기업을 물을 때 이제 나오미까지 같이 끌어안고 샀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대 결혼을 통해서 보아스의 아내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거고, 훗날 결국 룻과 보아스의 아들 오벳이 상속자가 되옵니다. 룻과 보아스 사이에서 오벳이 태어나고, 예. 오벳의 아들이 이새고, 이새 아들이 누굽니까? 다윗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룻을 아내로 맞이한 보아스를 축복합니다. 레아와 라헬처럼 룻을 통해 믿음의 어미가 되는 축복이 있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레아와 라헬이 야곱의 아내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 야곱의 아들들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처럼 너가 룻과 결혼해서 그 자녀가 믿음의 자손이 되기를 원하고 믿음의 어미가 되기를 원한다. 또 유다가 다말에게서 계대 결혼해서 성공한 것처럼 되기를 원한다. 유다가 여러분 잘 아지, 아들이 있었는데 셋이 있었는데 첫째도 다말과 결혼해서 죽었고, 또 계대 결혼을 통해서 형이 자손이 없어 죽으니까 동생이 들어갔다 또 죽었고, 셋째도 주려고 했는데 또 죽을까봐 두려워서 못했는데, 대신 시아버지가 계대 결혼을 통해서 다말에게 들어가게 됐고 베레스를 태어나게 한 거죠. 그래서 후손이 계속 이어지게 된 거고. 자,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함으로 그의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되기를 원하노라. 자, 룻이 이제 보아스와 결혼해서 아들이 태어나니까 다 나오미에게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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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죠. 또 이스라엘 중에 유명한 자가 되기를 원하고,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아들보다 더 귀하단 말이에요. 일곱 명의 아들보다 네 며느리가 더 너를 복되게 했다 이 말이죠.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가 되었더라. 그래서 이름이 오벳인데 오벳의 아들이 이새고 이새의 아들이 다윗이 태어난 거죠. 다윗이. 그래서 나오미가 모압에서 모든 걸 다 실패하고 베들레헴에 왔는데 베들레헴에 와서 이런 축복을 받게 되고 또 룻의 어떤 순종이 효심이 보아스의 마음을 감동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이러한 축복이 이어지게 됐단 말이에요. 더더욱이 다윗의 선조가 되었잖아요. 마태복음 족보에 나오게 되고 오벳의 이름이 이방 여인이 이렇게 되기는 쉽지 않죠. 그만큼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복을. 자, 그 다음에 이제 룻의 후손들 쭉 나오죠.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 자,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자, 보아스가 여기 나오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그래서 룻은 이 보아스 사이에서 오벳을 낳고, 그래서 다윗의 어떤 족보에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게 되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자, 베레스는 유다와 며느리 다말 사이에 낳은 아들이죠. 그래서 여기 맨 처음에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유다와 며느리 다말 사이에 낳은 아들. 어떻게 보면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에 낳은 아들. 그 다음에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론의 장인이죠. 아미나답은 아론의 장인이고 아비나답은 신약의 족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암미나답이 아니라 아미나답으로 똑같은 동일인물인데 신약의 족보에 들어있고, 나손은 유다지파의 족장입니다. 나손은 나중에 유다지파의 족장이 되고, 살몬 정탐꾼을 도와준 기생 라합과 결혼을 하죠. 살몬은 정탐, 마태복음 1장 5절에 기생 라합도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도 살몬과 결혼을 해서 족보에 들어가고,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보면 이 룻이 축복을 받은 이유가 있어요. 시어머니에 대한 봉양과 효예요. 인간적인 도리를 하는 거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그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께 축복을 받게 되고, 또 하나님을 따르는 신앙이죠. 과거에 모압에서 섬기던 신을 버리고 어머니가 믿으신 하나님을 나도 믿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보여줘서 성실함이 있었죠. 누구보다 성실하고 착한 마음을 보고 보아스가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에 대한 봉양과 하나님을 따르는 신앙과 성실함과 착한 마음에 그것이 보아스의 마음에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앞장서서 계대 결혼을 하고 앞장서서 기업 물을 자가 되겠다고 마음 먹은 거지, 이런 것 없이 아무나 이렇게 하겠습니까? 이방 여인인데. 그래서 결국 이 룻이 축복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착한 마음, 성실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믿음, 어머니에 향한 그 마음이 하나님께 전달이 되고 보아스에게도 전달이 됐다 이 말. 그래서 이런 축복을 얻게 된다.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실하고 착한 충성된 종이 돼야 되고, 하나님을 늘 따르는 믿음에 있어서 흔들림이 없어야 되고, 세상에서도 칭찬 듣는 자가 되어서야, 그래야 어떤 하나님의 축복과 복이 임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룻기 마지막 함께 보았습니다. 룻기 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의 축복이 늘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